안녕하십니까. 호태스 나눔 방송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사십 분을 달리는 시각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시 한번, 음, 독서 나눔을 통해 피드백을 했던 지난날의 경험을 되살려보면서 리더라는 일, 입장에서 읽었던 독서 나눔 카리스마 심리 전술 내용의 챕터 부분에서 중요했던 내용들을 한번 요약본을 여러분을 통해 피드백을 해보면서 일상과 마인드 컨트롤을 다시 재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길 원합니다. 우선 리더란 무엇인가? 리더는 말 그대로 리더, 리더가 아니라 리더입니다. 이끄는 자. 어, example로 예를 들자면 군대에선 분대장, 그리고 회사에선 대표이사, 그리고 모임에선 모임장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들의 역할은 청중들에게 인지상태 또는 감정, 이야기, 생명력을 전달하는, 어, 중요 임무를 띠고 있죠. 먼저 내적 자각입니다. 경험을 통해 이야기를 이끌어내서 리마인드 시키는, 그래서 생생한 드라마를 통해 소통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공감대, 그러니까 사람들과 마음적 소통을 똑같이 느껴보고 나누는 것을 통해 오픈 마인드와 rapport를 작용시켜서, 어, 경, 경험과 무엇, 그리고 생각, 느낌 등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감형 소통 리더가 되는 것이 목적이고, 그리고 감정 분리, 내가 현재 살아가고 있는 삶에서 내적으로 느끼는 그 감정들, 부정적이든 슬프든 혹은 갈등을 요하든, 어, 인내를 요하든 강인해지든 모든 요소에서 그 마인드를 중심을 잡고 내적 컨트롤을 이어가야 중요한 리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 결정을 내릴 때 리더들은 직감, instincts, 그리고 배짱, guts를 감정 요소로 하여 인지하고 실행한다. 그것이 이 책에서 중요한 내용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 요소를 기꺼이 보여준다 라는 것이죠. 음, 가장 주의해야 될 요소 중 하나는 분노, 짜증, 스트레스, 이 부정적인 내적 요소들을 어, 고스란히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 분출하는 것은 주의해야 될 사항입니다. 그리고 중앙집권식, 그리고 독불장군식 스타일로 어, 본인의 권위와 내적 요소와 위치를 사용하면 안 될 것입니다. 그리하면 컨트롤도 안 되고 또 조직이 무너지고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따라서 소통과 피드백과 수렴과 수용과 실천을 이어가는, 어떻게 보면 소통형 리더가 돼야 되는 것이 지금 시대의 중요한 리더의 어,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저 또한 돌아보건대 때로는 내 마인드 컨트롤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이것 때문에 넘어질 때도 많았고 부딪힐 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이 소통과 나눔을 통해 생각과 의견들을 나눠보고 그 내적 요소와 실천을 이어가는 공감형 소통 리더가 되고 싶어 이렇게 영상과 피드백을 남깁니다. 주말간 주어진 시간들 잘 사용하시고 온전히 정비하는 시간들 될 수 있길 바라며 오늘도 화이팅! 합니다.